의류 생산 거래 빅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는 의류 브랜드들이 현재 거래하고 있는 공장들 뿐만 아니라 새로운 공장을 추천해주는 거래까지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. 이를 위해서 저희 올인원은 의류 브랜드와 봉제 공장 간 거래를 모바일 앱으로 이용할 수 있는 GARMNTT 일 단계 베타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. 왼쪽은 브랜드 생산 책임자의 앱 화면이고 오른쪽은 거래하고 있는 공장들의 앱 화면입니다. 브랜드가 생산하기 원하는 정보들을 앱에 올립니다. 의뢰본에 거래 중인 공장들을 선택합니다. 새로운 공장이 필요하면 GARMNT를 누르면 적합한 공장들을 추천받고 현재 거래 공장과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생산 의뢰를 앱으로 받은 공장들은 의뢰 내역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거래 데이터가 많이 쌓이게 되면 앞으로 에이아이가 최적의 공장을 바로 추천해주게 됩니다. 예전과 같이 일일이 공장들과 연락하고 이메일이나 카톡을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. 의뢰를 받은 공장들은 가격, 납기를 조정하여 의뢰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. 브랜드는 가장 조건이 좋은 공장을 선택하면 됩니다. 디지털 계약이 이루어지면 바로 생산 진행 대화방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. 생산 진행 대화방은 여섯 개 공정별로 나누어져 있어서 아무리 진행하고 있는 오더가 많아도 실수 없이 빠르고 정확한 생산 진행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납품을 하고 결제까지 마치면 상호평가를 하게 됩니다. 모든 거래 기록은 저장되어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며 담당자가 바뀌어도 인수인계가 쉽습니다. GARMNT는 브랜드와 공장 간 거래를 획기적으로 디지털 전환시켜 나갈 것입니다.